짠, 이렇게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른휀스 대표 조 대표입니다. 오늘의 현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 분리수거장에 펜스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설치했던 곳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두 경간을 설치해놨죠. 분리수거장인데 앞에 높이 1500에 목재 펜스로, 합성 목재 펜스로 시공을 해놨는데 그 옆으로 또 오늘 세 경간을 또 추가적으로 설치를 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로등 있는 데서부터 한 경간, 두 경간, 여기까지 세 경간 설치를 할 겁니다. 오늘은 높이 1200 복합형 목재 펜스로 시공을 할 거예요. 시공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총 3경간 시공을 했고요. 짠, 이렇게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고객님께서 요청대로 이렇게 한 경간 와서 지금 이 뜬 부분이 지금 안쪽이 안 보이면 좋겠다고 생각하셔서 급한 대로 목재가 모자라지만 반절씩 커팅을 해서 절반씩 막아드렸습니다. 한쪽으로만 한 경간분으로 2m짜리 목재로 하면은 한쪽밖에 막질 못해요. 그래서 공평하게 절반을 쪼개서 막아드렸고요. 가운데는 한 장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높이는 1200 내리막으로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서비스로 저희가 태양광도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코너 부진 부분이라서 차가 왔다 갔다 할 때 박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태양광 등으로 은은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했던 높이 1500. 자, 시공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충남 천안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